자, 배임이 되는 판례를 봅니다. 자, 일 번. 자, 대출해주긴 대출을 해주었는데 위조문서를 근거로 대출해줬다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된다는 판례입니다. 이 번. 자, 악화되리라는 사정을 알면서도 기간을 연장해줬다는 거죠. 배임죄가 됩니다. 내부 규정이 위배하였고 회수가 불가능할 위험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음을 할인해서 구입을 했다는 거죠. 배임죄가 됩니다. 자, 상환 능력이 의심스러워요. 자, 의심스러운데도 불구하고 지금 대출을 새로 해줬다는 거죠. 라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전부 다 배임죄는 위험범이기 때문에 위험만 있어도 다 기소가 돼요. 자, 대출을 해주는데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잖아요. 그럼 보증인을 세우잖아요. 그런데 그 보증인 일 인이 흠결되거나 자격이, 그리고 또 자격이 미달됩니다. 그랬을 때 이 대출해주는 것은 배임죄가 된다는 판례입니다. 자, 담보도 지금 확보하지 못했고, 그리고 적법한 대출 심사도 거치지 아니한 채 대출해주는데 이것을 뭐라 합니까? 부실대출이라 하죠. 그랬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 상호저축은행 뭐 뉴스에도 많이 나오죠. 나왔죠. 영업정지가 임박합니다. 그런데 이 저축은행 임직원이 특정 고객, 뭐 브이브이아이피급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 이런 사람들에게 몰래 전화해서 언제 영업정지가 될 테니까 미리 빨리 돈 빼내가라 이런 식으로 연락하죠. 그래서 그 특정 예금자들이 돈을 빼갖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손해보지 않죠. 누가 손해봅니까? 일반 고객들이 손해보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사람들이 돈을 빼갔다고 했을 때 다른 예금주들에 대한 관계에서 배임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판례 보면, 자, 분양계약을 체결했잖아요. 그런데 그 피고인이 등기를 경료하기 전에 지 멋대로, 자, 어, 여기는 생략되어 있지만 제삼자죠. 제삼자에게 부동산을 처분했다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신 채권자와 양도담보 설정 계약을 체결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자가 역시 등기가 경료가 되기 전에 지 멋대로 그 제삼자에게 등기를 경료해 주었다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 지상 건물을 철거해서 멸실 등기를 해주기로 약정했는데 이 친구가 돈 다 받아놓고 제삼자에게 앞으로 가등기를 맞춰줬다면 배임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매도인이 매수인 앞으로 이전 등기를 해주기로 했는데 그 경유하기 전에, 그쵸? 어, 역시 제삼자에게 돈을 빌리고 그 제삼자 앞으로 근저당 설정 등기를 했다면 뭐가 된다? 그쵸? 어, 매수인에 대한 배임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 순위 해주기로 했는데 이 후순위 해줬다는 거죠. 그랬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 비상장회사인데요. 어, 주식 전부를 보유하고 을회사를 위해서 수백억 채무보증을 한 상태임에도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주식 전부를 일 원으로 한 주당 일 원으로 계산해서 어, 뭐 매도했다는 거죠. 그러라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대표이사가 자신이 취득할 의도하에 가공의 업체를 만들고 그 업체로부터 어, 물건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 경영자인 피고인이 허위로 매매계약을 체결하였고 어, 그 어, 대금 채권과 갑회사의 피고인에 대한 채권을 상계 처리했다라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경제적 재산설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무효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재산상 손해 발생 위험이 발생했기 때문에 배임죄가 된다는 판례입니다. 자, 다음 위임장을 위조했죠. 아, 그리고 또 뭘 했습니까? 아, 등기를 말소했네요. 자, 배임죄가 됩니다. 자, 대가 없이 피인수 회사의 재산을 담보로 제공했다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 실제로 예금이 입금되지 아니했음에도 이미 입금된 듯이 지금 전표라든지 원장을 작성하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예금 통장을 명의자에 교부했다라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 지원 대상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토지를, 농지를 매입하였고, 지원 자격 요건을 갖추지 아니한 농업인에게 부당 지원했다는 거죠. 라고 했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만성적인 적자인데, 그래서 이미 채무 능력을 상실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돈 빌려주면 안 되잖아요. 그럼에도 손해가 발생하리라는 점을 알면서 이에 나아갔다. 이에 나아갔다는 게 무슨 말이죠? 어, 대출해줬다는 거예요. 그쵸? 어, 이 부분이 여기다가 하지 말고 누구에게 해줬다고요? 만성적자인 애한테. 채무 변제 능력을 상실한 자에게 지급보증, 연대보증을 해줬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배임죄가 됩니다. 자, 이자를 회수하지 않았다. 이자를 배임죄가 되죠. 자, 총수익보다 적은 이백만 원을 임대료로 책정했다. 그리고 통상보다 장기, 장기로 임대기간을 정했다 라고 했을 때 지금 액수, 월 액수도 적고요. 액수도 적고 기간도 길어요. 다 배임행위 되는 거죠. 손해가 발생할 짓을 했기 때문에. 전환사채 인수대금이 납입되지 않았는데도 지금 전환사채를 발행했다는 거죠. 배임죄가 된다는 판례입니다. 자, 안 되는 거 볼게요. 서류상 정리만 했을 뿐입니다. 대출금을 새로 교부한 것이 아닙니다. 그랬을 때는 배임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서류상 변경했다는 거죠. 서류상의 변경일 뿐이지 위험이 발생했다거나 그리고 발생할 염려도 아닙니다. 그렇죠? 아니라는 거 나와 있죠? 어디에 나와 있어요? 여기 아니다. 여기 세모 치면 되는 거예요. 여기 아니다. 세모 치면 됩니다. 자, 줄어든 것처럼 전산 조작만 했을 뿐입니다. 그치? 서류상. 이렇게. 여기도 서류상이죠? 서류상, 서류상, 서류상입니다. 여기도 전산 조작이죠? 그쵸? 실제로는 음, 손해도 나지 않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득이란 말이죠. 이득이란 말입니다. 조작만 그렇게 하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실제로는 손해가 안 났기 때문에 전부 다 요런 말 나오면 요런 말 나오면 배임죄가 안 된다는 얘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건 볼까요? 병회사가 을회사와 거래를 개시하지 않았다. 거래 안 했다고요. 그치? 거래를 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손해가 발생하지 않았겠지? 그렇죠? 그래서 배임죄가 안 됩니다. 자, 신규 자금이 이미 보증을 한 채무의 변제에 사용되도록 하였다면, 이미란 말이에요. 이미. 그랬다면 새로운 위험 발생이 있습니까? 새로운 위험 발생이 없어요. 그래서 배임죄가 안 돼요. 자, 동일인 대출 한도를 초과하여 대출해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새마을금고법에는 새마을금고법에는 대출 한도 제한 규정이 있습니다. 동일인에게 너무 많은 액수를 대출해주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규정이 있는데, 이 직원이 이 사람에게 대출을 한도가 예를 들면 일억을 한번 해볼게요. 일억, 일억. 일억 이상을 대출해주지 말아라. 근데 에, 이 경우에는 이억 한, 이억 정도를 대출해줬단 말이죠. 근데 이 사람이 재산이 많아요. 능력도 있고. 그쵸? 자, 지금 제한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 제한 규정을 초과해서 대출해 준 것은 물론 새마을금고법 위반은 돼요. 어? 새마을금고법 위반은 되지만 대출 한도를 초과했다고 해서 곧장 손해가 발생할 것이다 라고 하는 단정을 할 수 있습니까? 단정 짓지 못하는 거죠. 아니, 능력이 있다니까요. 건물도 몇 채가 되고, 그치? 동네 사람이라서 잘 알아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은 뭐 대출해준다 하더라 할지라도 뭐 정 없으면 뭐 땅 팔아서 건물 팔아서 갖다 줄 사람이기 때문에 뭐, 어, 굳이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거지. 그쵸? 라고 했을 때, 에, 초과했다고 해서 그 단정을 짓지 못하니까 배임죄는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전원 합의제 판결이죠. 옛날엔 된다 그랬어요. 옛날엔 된다 했는데 이 판례부터 바뀌어서 지금부터는 배임죄로 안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출제가 많이 되었던 판례죠. 자, 색깔을 칠해 볼게요. 여기 동일인 대출 한도를 초과 색깔 칠하면 돼요. 임의라고 하는 부분은 손해 발생이 없어서 안 된다. 여기도 손해 발생 없었다고 나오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다음도 볼게요. 자, 법률상 효력이 없대요. 어떤 거래 행위를 했는데 그건 무효지 뭐야. 그렇죠? 무효이기 때문에 어떠한 손해 발생이 있다고 볼 수가 없어서 배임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일반 경쟁 입찰에 의해서 체결해야 할 공사계약을 수의계약으로 했다는 거야. 일반 경쟁 입찰로 하지 않고 수의계약으로 체결했다고 했을 때 예상되는 공사 범위를 벗어난 것이 아니다고요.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다면 여기지? 그럼 여기다가 해야 되겠네. 밑줄 그으시고 범위를 벗어난 것이 아니다. 그러면 새로운 손해 발생이 없어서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다? 일반 경쟁 입찰할 것을 수의계약으로 했다고 해서 무조건 손해 발생이라고 보면 안 돼요. 범위를 벗어났느냐 안 벗어났느냐. 어차피 일반 경쟁보다는 수의계약으로 할 때 물론 이제 뭐 이권 카르텔 이것도 있겠지만은 반드시 그렇다고 단정할 수 없는 거고요. 수의계약으로 했을 때 일반 경쟁보다 더 싸게 먹힐 수도 있잖아요. 그치? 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일반에서 할 것을 수의계약으로 했다고 해서 배임죄로 간다 그러면 안 됩니다. 범위를 넘었느냐 안 넘었느냐를 보고 판단하면 됩니다.
자, 십 번부터는 뭐냐면 뭐 발명 얘긴데요. 어, 우리 저 그 과학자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뭐 삼성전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처럼 뭐 반도체 만드는 것도 좋고, 아니면 무슨 저 뭐 기술들 많이 있잖아요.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도 기술들 많이 있잖아요. 그 기술이 좋으면 이제 대기업에서 막 기, 기술을 사가기도 하잖아요. 라고 했을 때 그 박, 이 여기 뭐 종업원으로 나오지만 뭐 말이 종업원이지 다 박사급 소지자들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중소기업에 취직하는 거야. 해서 이제 발명, 제품 발명하잖아요. 라고 했을 때 그 내부적인 계약인 따로 있을 거예요. 이면 계약은 따로 있을 거예요. 만약에 어떤 제품을 발명하면 이 특허권은 누가 갖겠다는 식으로 회사 소속으로 갈 거냐, 발명자로 갈 거냐, 뭐 이런 내부 규정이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 직무 발명에 대한 특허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발명자인 종업원에게 귀속한다 라고 이 발명진흥법에 있는가 봐. 그렇죠? 그랬다고 규정이 되어 있다면 사용자는 단지 뭐다? 통상 실시권만 가질 뿐이다. 저작권은 종업원에게 있고 사용자는 실시권만 가질 뿐이다. 이렇게 법에 나와 있는가 봐요. 그랬다면 종업원이 직물 발명을 사용자가 아닌 종업원의 이름을 했다 할지라도 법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뭐 법에 법에 이 법에 종업원에게 귀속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발명을 사용자가 아닌 종업원의 이름으로 했다 할지라도, 특허 출원했다 할지라도 이것은 어디까지나 법에 규정되어 있는 자신의 권리를 행사한 것이므로 회사에 대한 배임죄가 되지 않는단 말이죠. 그렇게 본 것이 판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허 출원서 발명자란에 을 외에 피고인의 이름을 추가로 기재하여 공동 발명자로 했다는 거지. 이게 배임입니까? 배임이 아니에요. 배임이 아니다. 뭐 이름이 약간 해놓고 누가 하나 추가로 더 올려주면 되는 거죠. 라고 했을 때 그 권리가 누구에게 있는지는 이 추가 발명됐다고 해서 특허권을 추가적으로 나눠가는 게 아닙니다. 뭐 사람 우리가 우리가 학원 교재를 보더라도 그 책 저자 이름이 두 명, 세 명 돼 있는 공동 저자된 책들도 있잖아요. 그게 공동 저자 이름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아, 이, 이 책은 이 두 사람, 세 사람이 같이 썼구나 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그건 상술이란 말, 상술. 실질적으로 책은 한 사람이 써요. 한 사람이 쓰고 출판사에서 여러 사람 이름으로 이름을 올려놓으면 그만큼의 판매가, 책 판매량이 더 많이 되는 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 사람의 이름으로 출판사가 정하게 올리는 거지, 여러 사람이라고 해서 공동 저자는 없다, 이거 없다. 없, 그리고 실질적으로 한 사람 이름으로 등재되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책을 쓴다라고 단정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뒤에서 책 쓴 사람이 따로 있어. 그러니까 강의는 강의한 사람 따로 있고 책 쓴 사람 따로 있고. 근데 출판사에서는 강의하는 사람이 이름으로 책을 써내야지 책이 더 잘 팔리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꼭 그 표지, 표지에 누구 이름으로 되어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내부에서는 책 쓴 사람이 따로 있다니까. 여기 나와 있지. 그래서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저작권이 누구에게 있는지, 발명권이 누, 특허권이 누구한테 있는지는 내부적으로 실질적으로 다 정해집니다. 그 내부자들은 다 압니다. 이걸 누가 발명했는지, 이 책을 누가 썼는지. 거기에 따라서 정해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표지 쪼가리에, 즉 발명자란에 누구 이름 알고 또 누구 이름을 추가로 등재됐다고 해서 그 자체가 곧 손해가 나는 게 아니다. 그래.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 자체가 손해가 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배임죄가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말이 나온 김에 하는 말인데 학원 교재들 다 그래요. 제가 알기로는 제 책은 빼고, 제 책은 다 제가 쓰니까요. 거의 열 권 중에 아홉 권은 다 다른 사람이 씁니다. 알바비 주고 알바비 주고 교정 보는 사람 따로 있고 다 그래요. 실질적으로 문제 다 따로 있고 자기가 안 써요. 그 사람들 다 게을러서. 특히 돈 많이 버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다 어, 그 돈 벌어가지고 다 뭐 이상한 짓거리 하고 막 그래요. 여러분은 몰라서 그렇지. 어쨌든 그렇다 이거예요. 자, 그 밑에도 발명권 얘기 나오죠. 직무발명에 대한 특허 출원 명의를, 명의를 피고인으로 변경했대. 상관없다니까, 누구 이름을 해도. 어차피 이십일 번 판례처럼 어, 내부에 있어서는 그 권한이 누구에게 있는지 다 알고 있는 부분이고 또 수익률, 배분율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표지에다가 어, 누구 이름으로 했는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보면 나오잖아요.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는 당연히 발명자인 피고인들에게 있으므로 명의를 변경했다고 해서 그 자체가 회사에 대한 배임죄가 되기, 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비슷한 판례가 십 번부터 십이 번까지죠. 묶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도 보시면 뭐 배합사료 얘기 나오네요. 라고 했을 때 쭉 읽어보시고 여기서 보시면 항소심에 계속 중이다 말 나오죠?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재판 진행 중이다 이런 말입니다. 재판 진행 중이다. 재판 진행 중일 때에는 위험이 구체적, 현실적으로 되었다라고 볼 수 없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재판이 끝나면 모를까? 재판 진행 중일 때는 위험이 구체화, 현실화된 정도는 아니라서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자, 다음 판례입니다. 자, 판례 일 번은 읽어보시고 그 밑에 이 번을 보면, 자, 유치권자인 피해자로부터 점유를 위탁받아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던 피고인 그랬죠. 이 피고인이 경매를 통해서 부동산을 매수한 자로부터 소송을 당합니다. 자, 그래서 이 유치권자가 그 점유를 위탁받은 그 피고인을 해고시켰습니다. 그래서 유치물 위탁계약을 해지 통지를 하였다는 거죠. 해지에다 세모칠게요. 자, 그래서 잘랐다는 거죠. 자, 이 피고인이 법정에 나와서 유치권자에게 불리한 재판상 자백을 합니다. 이것이 유치권자에게 배임죄가 될 수 있을까의 문제인데, 지금 유치권자는 피고인을 해지를 했잖아요. 해지했기 때문에 타인 사무처리자라는 그 신분관계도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피해자들과의 신임관계에 기초를 둔 타인 사무처리자가 되지를 않는다. 왜요? 해지했기 때문에. 따라서 이 피고인이 유치권자로부터 위탁받은 점유임을 적극적으로 항변하지 않았다는 것이 바로 뭡니까? 적극적으로 항변하지 않았다는 것이 불리한 재판상 자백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배임죄가 되지를 않는다 라고 하는 판례입니다. 자, 그 위에 꺽쇠 일 번은 그냥 참고 삼아 좀 봐두시고, 이 번을 아직 출전 안 되었지만 이 번을 좀 봐두시면 됩니다. 자, 그 밑에 판례 가보죠. 자, 주식회사의 주주총회 결의에서 자신이 대표이사로 선임된 것으로 이 주주총회 의사록 등을 위조한 자가 그랬습니다. 여기서 위조에다가 세모 칠게요. 자, 위조하였다. 그 밑에 보면 그 대표이사를 사칭했다 이런 말 나오죠. 자, 위조했기 때문에 위조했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그쵸? 자신이 대표이사로 선임된 것으로 위조했다는 말은 실질적으로 이 사람은, 즉 위조했다는 말은 실제는 뭐다? 실제는 대표이사가 아니다는 겁니다. 아니기 때문에 그 대표이사를 사칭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이 실제로는 대표이사가 아닌 자가 대표를, 회사를 대표하여 한 대물변제 행위는 대표이사가 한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이 행위는 무효가 되는 거예요. 무효. 그래서 법률적 효력이 없기 때문에 무효라서 어떠한 손해 발생도 있다고 볼 수가 없다. 따라서 배임죄가 되지를 않는다는 내용의 판례입니다.
자, 중요한 판례 나오네요. 자, 십육 번은 별표를 한번 쳐보세요. 좀 어렵습니다. 뭐 질권 얘기 나오는데 예, 요 내용을 보기 전에 노트를 펴볼게요. 자, 노트를 펴보면 어, 이 내용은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일어나는 임대차 관계 문제입니다. 자, 보죠. 이제 갑이라는 자가, 갑이라는 사람이 임차인입니다. 임차인. 그리고 병이라는 사람은 임대인이죠. 이제 우리 빌라나 뭐 다세대 또는 아파트에 이제 그 세를 내놨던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임차인이 이제 전세를 들려고 어, 하는데 전세금이 좀 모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은행에 가서, 이 을 회사가 이제 은행인 거예요. 은행에 가서 이제 전세자금 대출 신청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집, 이 집에 살려고 하는 이 집에 대해서 전세자금 대출 신청을 하였고, 은행은 이 갑에게 일억 이천의 정도의 금액을 대출을 해줍니다. 그냥, 그냥 대출을 해주나요? 담보 잡히고 대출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뭘 갖고 담보를 잡혔을까라는 건데, 에, 지금 이 갑은 은행으로부터 돈을 받아서 이, 이, 이 임대인에게 이제 전세금을 줄 것 아닙니까? 보증금을 줄 것 아닙니까? 나중에 계약 기간이 끝나면 보증금을 돌려받잖아요. 그게 바로 보증금 반환 채권이라는 거예요. 이 보증금 반환 채권을 담보 잡히고, 그 말은 이 은행이 이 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해서 질권을 설정한 거예요. 질권을 설정해 놓고 이제 이 보증금을 이제 대출해 주는 거예요. 자, 이, 이 그림에서는 이 은행이 갑에게 주고 갑이 병에게 준다 이런 루트로 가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러한 이 갑이 은행에 가서 전세자금 대출 신청을 하면 그 계좌에 이제 이, 이 임대차 계약서의 상에 이제 임대인의 그 계좌겠죠. 그렇다 돈을 쏴주는 거예요. 쏴주게 되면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게 되면 그 돈을 이제 받아서 이렇게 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그래서 이, 이 보증금 반환 채권, 예를 들면 뭐 보증금 일억 육천에 전세기간 이 년 약정했다면 약정기간이 끝나거나 아니면 뭐 또 갱신해서 또 끝나거나 할 때에 이제 돌려받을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럴 때 이 은행이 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해서 질권을 설정했는데 이 질권 설정을 할 때의 그 법률 관계를 잘 보셔야 돼요. 이 질권 설정을 할 때 어떤 법률 효력이 발생하냐면 민법에, 민법에 따르면 질권 설정자가 갑입니다. 이제 이 채무자란 말이에요. 채무자. 그러니까 질권을 설정한 자가 갑이잖아요. 그래서 이 채무자 갑은 질권자가 누구죠? 은행이죠. 은행의 동의 없이 질권 목적에 해당되는 전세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함부로 소멸하면 안 됩니다.
또는 질권자의 이익을 해치는 변경도 할 수가 없습니다. 갑은. 아시겠죠? 그게 바로 질권의 효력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이 임대인, 임대인은 질권 설정 승낙서라고 하는 것을 이제 작성해서 이제 갑에게 주거나 그러면 이 계약서가 이제 부본이 이제 은행에도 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요 병이라는 사람이, 즉 임대인이 질권을, 은행이 질권을 설정했으니까 갑은 뭘 써, 적어주는 거예요? 질권 설정한다는 그 승낙서를 작성해서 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질, 이 임대차 보증금에 질권 설정을 한다는 이 승낙서라는 것을 작성해서 주면, 승낙했다는 것을 작성해서 주면 질권자는 대항력이라는 것이 발생합니다. 누가? 을은, 을은행은 이 보증금에 대해서 대항력이 발생한다고요. 대항력이라는 것이 발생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임대인이 질권자의 동의 없이 임차인에게 전세보증금을 변제한다 할지라도 이것을 가지고 질권자, 즉 은행에 대해서 대항을 하지 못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질권 설정 승낙서라는 것을 쓰, 써주는 순간 을은 엄청나게 보호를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 병이, 병이 계약기간이 끝나서 이렇게 세입자에게 은행에 주지 않고 세입자에게 돈을 주었다 할지라도 이것 갖고 은행에 대항하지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근데 이 사건에서는 이 임차인이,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돈을 준 거예요. 돈을 줬는데 이 갑이 은행에 갚지 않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이 배임죄가 되지 않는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승낙서라고 하는 것을 작성해 주었기 때문에 은행은 보호를 받는 것이고, 따라서 여전히 은행은 임대인에게 질권자로서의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본 것이 판례입니다. 자, 그런 내용으로 교재가 보시면, 자, 민법 이런 얘기 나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타인에 대한 채무담보로 제삼 채무자에 대한 채권에 대하여 권리질권을 설정했다 했을 때 채무자인 질권 설정자는 은행, 즉 질권자의 동의 없이 함부로 그 권리를 소멸하게 하거나 질권자의 이익을 해치는 변경을 할 수 없다라고 민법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따라 또한 질권 설정자, 즉 채무자가 제삼 채무자가 누구, 누구, 누구인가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 임대인이 됩니다. 병이 되는 거죠. 어, 제삼 채무자에게 권리 설정의 사실을 통지하거나 또는 제삼 채무자가 이를 승낙을 했을 때에는, 여기서 통지했거나 승낙했을 때에는 제삼 채무자가 은행, 즉 질권자의 동의 없이 함부로 그 목적인 채무를 변제했다 할지라도 이를 갖고서 대, 은행에게 대항할 수가 없는 것이다.
아, 질권자는 여전히 예, 건물주, 임대인에 대하여 직접 채무 변제를 청구하거나 공탁을 청구할 수도 있다. 이게 다 민법에 다 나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 질권 설정자, 즉 채무자가 질권 목적인 채권의 변제를 받았다 할지라도, 즉 여기서는 이 세입자가 임대인으로부터 어, 이 보증금에 해당되는 돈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런 말입니다. 할지라도 이것만 갖고서는 배임죄가 되지를 않는다. 왜냐하면 통지라든지 승낙을 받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이 번 가보죠. 자, 타인에 대한 채무 담보로 제삼 채무자에 대한 채권에 관하여 권리질권을 설정하였고, 질권 설정자가 제삼 채무자에게 질권 설정했다는 사실을 통지했거나, 통지했거나, 아, 이를 승낙했다면, 했다면, 원래 이제 실무에서 어떻게 됩니까? 실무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죠. 실무에서는 세입자가 이제 건물을 보러 다니겠죠. 그래서 이제 아파트라든지 다세대 그 주인 집에 가서 이제 건물을 볼 거예요. 보고 이제 전세 들어왔는데요. 그러면 전세금, 이거 전세 자금 대출 되나요? 된다 그러죠, 건물주가. 그러면 이제 지정된 은행에 가가지고 이렇게 전세 자금 대출 신청받고 이런 내용의 절차를 통해서 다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통지나 승낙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동시에 바로 다 발생하는 거예요. 자, 질권 설정자가 질권자의 동의 없이 제삼 채무자에게서 그 질권 목적에 해당되는 그 보증금 있죠. 어, 이 채권 변제를 받았다 할지라도 이를 갖고서 질권자 은행에 대항하지 못하기 때문에 질권자에게는 손해를 끼친 것이 아니다. 끼친 것이 아니다. 그리고 손해 발생 위험도 초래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질권자는 여전히 제삼 채무자에 대해서 직접 채무 변제를 청구하거나 공탁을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채권자는 법적인 보호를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 설정자가 동의 없이 제삼 채무자, 이게 건물주라 그랬습니다. 채무 변제를 받았다 할지라도 어, 은행에 대해서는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는 그 이 번을 잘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